18박 18일 동안 이어진 베트남 북부의 느린 여정, 하장을 중심으로 달려온 길 위의 기록을 마무리합니다. 앞부분에서는 3박 4일간 사파와 또 다른 3박 4일간 하노이를 관광 모드로 여유있게 돌아보고 뒷부분에서는 여행을 계획한 내용과 여행 루트, 그리고 실제 사용한 비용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얼마나 들었을까, 어떻게 이동했을까 궁금하셨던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번 여행의 주요 목적지인 하장루프 여행을 안전하게 마칠 수 있을지 노심초사 보냈던 지난 두 달이 주마등처럼 스쳐간다. 다행히도 무사하게 4박 5일간의 오토바이 여행을 마치고 그날 저녁 6시간 이동하여 밤늦게 사빠로 왔다. 한치 앞도 분간하기 힘들게 만드는 사빠의 안개는 대단하다. 아침 11시가 다 되어 점심을 먹으려 식당을 들어왔는데 그 대단한 안개는 식당 안으로까지 밀고 들어온다. 사빠는 너무 상업화된 도시라는 소문을 들었지만 그래도 관광객들이 모이는 데는 나름 이유가 있었을 것이다. 하지만 소문대로 너무 상업화되어서인지 아니면 기후로 인한 주변 풍경을 볼 수 없었던 때문인지 별 소득이 없다. 깍깐마을을 둘러본 후 판시판산을 케이블카로 오르고 주변의 마을 둘레길을 현지 투어로 신청하여 트레킹하였지만 기억에 남아있는 것은 안개뿐이다. 아마도 시야가 확보되는 4월에서 9월까지가 이곳 관광의 적기이기 때문일 것이다.
하노이로 가는 날 아침, 안개로 인해 딱히 볼 것도 없고 버스를 기다리는 것이 무료해 카페에 들렀다. 카페에 들어서면 항상 한국 사람 서너 팀을 볼 수 있다는 사빠의 콩카페는 복잡하기도 하고 괜스레 부담스러울 것 같아 콩카페가 정면으로 보이는 길 맞은편 카페에 앉으니 여유로움이 다가온다. 오가는 사람들을 유심하게 관찰할 수 있는 여유 말이다. 저녁 나절 6시간 동안 버스를 타고 하노이로 왔다. 나이를 들 만큼 든 여행자가 젊은이들을 따라 유명 관광 명소를 찾아 발도장 찍으며 인생샷을 만드는 일은 남사스럽기도 하지만 별로 하고 싶은 생각도 없다. 하지만 그 도시의 특징을 알려면 널리 알려진 관광 스팟을 중심으로 동선을 잡아 돌아다닐 수밖에 없는 일이다. 하노이 기찻길 거리는 호안끼엠 호수에서 서쪽으로 약 1km 정도 떨어져 있다. 원래는 현지 주민들이 생활로 이어진 실제 철도 선로 주변의 주택가였는데 선로 양쪽으로 수십 개의 작은 기차거리 카페들이 들어섰다. 2018년경부터 인스타그램, 유튜브 등을 통해 기차가 코앞을 지나가는 하노이 골목 영상이 확산되며 여행자들의 관심을 받기 시작했다고 한다. 기차 운행 시간이 되면 카페 주인들이 손님을 안전하게 대피시키고 기차 통과 후 다시 영업을 재개한다. 관광객들은 카페에 앉아 있다가 기차가 지나가는 순간을 사진 영상으로 기록하니 이곳은 기차가 다니는 길이자 누군가의 일상이고 또 누군가의 추억을 만들어주는 거리이다.
하노이의 거리 카페 문화는 따로 공간을 가지지 않는다. 도로 가장자리로 낮은 플라스틱 의자에 앉아 커피를 마시거나 쌀국수를 먹는 현지인들이 늘어앉아 있다. 반미로 유명한 상점 앞에는 관광객들이 북적인다. 바게트 안에 고기, 채소, 고수, 칠리소스를 넣은 반미는 현지인뿐 아니라 여행자들에게도 하노이의 일상을 상징하는 맛으로 자리 잡은 것 같다. 분주한 거리, 끊임없이 울리는 경적, 그리고 그 틈에서 이어지는 대화와 웃음으로 하노이의 거리는 소란스럽지만 그 속에는 이 도시의 리듬과 따뜻한 일상이 숨쉬고 있다. 하노이 올드쿼터 중심부에는 하노이 맥주거리가 있다. 좁은 골목길을 따라 플라스틱 의자와 테이블이 빽빽하게 놓여있고 현지인과 외국인 여행자들이 함께 시끌벅적한 분위기 속에서 맥주와 안주를 즐긴다. 저녁 즈음부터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하여 밤늦게까지 음악과 웃음소리로 하노이 열기가 터져나오는 장소다. 베트남의 수도 하노이는 도심 전체가 거대한 오토바이의 흐름이다. 교차로마다 수십 대의 오토바이가 얽히고 풀리며 그 속에서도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서로의 움직임을 읽어낸다. 하노이의 구시가지를 돌다 보면 도로 한쪽에서 앞바퀴가 큰 세발 자전거 같은 탈 것이 눈에 띈다. 운전자는 뒤에 앉아 페달을 밟고 승객은 앞쪽 의자에 앉아 도심을 마주보며 천천히 이동하는 시클로. 이것은 한때 하노이 시민들의 일상 교통수단이었던 인력거다. 잠시 시클로에 몸을 싣고 오토바이 물결 속을 천천히 가르는 느린 바퀴의 흐름을 느껴본다.
하노이 구시가지 한가운데 자리한 호안끼엠 호수는 아침으로는 조깅을 하는 사람들, 낮에는 관광객의 산책, 그리고 밤엔 불빛과 음악이 어우러지는 하노이의 상징적인 장소이다. 2016년 버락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이 방문해 식사한 곳이어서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분짜 흐엉리엔 식당은 베트남에 머물며 일부러 찾아간 유일한 식당이다. 숯불에 구운 돼지고기와 쌀국수, 채소, 새콤달콤한 소스를 함께 먹는 분짜와 하노이 맥주 한 병으로 구성된 오바마 콤보 세트가 대표적인 메뉴다. 재래시장을 방문해보고 싶었다. 하노이의 대표적인 시장으로는 동수원, 롱비엔, 한동시장이 있다고 하는데 그중 롱비엔 시장을 찾은 이유는 주변에 있는 철교와 현지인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시장이라는 소문을 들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주로 과일과 채소를 도매로 취급하는 롱비엔 시장은 새벽에서 이른 아침이 골든타임이라 낮 시간에는 원하던 풍경을 볼 수 없었다. 하노이 시티 투어 버스는 호안끼엠 호수, 성요셉 성당, 호찌민 묘소, 문묘, 쭉박호수, 동수원 시장, 오페라하우스 등의 하노이 주요 관광지를 순환하는 2층 오픈탑 관광버스다. 도보나 대중교통보다 훨씬 편하고 빠르게 핵심적인 관광지를 돌아볼 수 있는 방법이다.
여행 전 정리한 이동 경로와 참고해야 할 사항들을 정리하였다. 대부분의 정보는 계획 단계에서, 그리고 일부 정보는 여행 중 실행한 내용을 수정하여 기록하였다. 닌빈 3일, 마이쩌우 2일, 하장루프 4일, 사빠 3일, 나머지는 하노이에서 지냈으며 닌빈까지는 기차, 그 외 지역은 버스, 하장루프는 오토바이, 하노이에서는 주로 도보를 이용하였고 시클로와 시티투어버스로 시내 주요 관광지를 둘러보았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18일간의 총 여비는 항공료 제외하고 약 125만원, 일평균 6만 5천원을 사용하였다. 여비 세부 내역 중 왕복 항공료는 포함시키지 않았다. 마일리지를 사용하여 발권을 한 때문이다. 숙박비와 교통비가 비용의 50%, 식사와 음료가 20%로 대부분을 차지하고 관광비와 마사지 비용으로 15%, 나머지는 잡비다. 여비 사용의 기준은 다음과 같다. 숙박은 누추해도 되나 청결하지 못한 곳은 피했다. 가능하면 싱글룸으로 택하되 샤워장이나 화장실은 공용으로 사용하는 곳을 마다하지 않았다. 마지막 하노이에서의 3박은 도심의 숙박비가 상대적으로 비싼 관계로 6인실 도미토리를 사용하였다. 식사는 맛집에 목숨 거는 스타일이 아니며 배를 채우기보다는 허기가 지지 않을 정도로 먹는 편이다 보니 예상 금액보다 적게 들어갔다. 처음에는 음식값 비싼 것 같아 두 가지 메뉴, 예를 들면 쌀국수와 볶음밥을 한 끼분으로 시키기도 했는데 양이 너무 많아 남긴 적도 있었다. 그래도 여행에서 맛집을 외면할 수 없다면 내가 사용한 식비에 2.5배 정도 책정하면 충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 교통은 가능하면 대중교통과 도보를 이용하였다. 예를 들면 하노이 공항에서 시내로 들어가는 비용을 비교하면 제법 많은 사람들이 택시를 이용하는데 한화 약 2만원 정도이나 시내버스를 이용하면 한화 약 2,500원 정도면 해결이 된다. 시간이 무한하게 확보된 은퇴자 특권이기도 하지만 버스를 타고 창밖으로 시내를 구경하며 진입하는 것도 괜찮았던 것 같다. 꼭 택시를 타야 할 곳에서는 우리나라 카카오 택시와 유사한 기능의 그랩을 이용했으며 큰 부담이 되지 않는 비용이었다. 18일 동안 사용한 세부 비용은 다음과 같다.